저기다 기관총은 누가 설치해놨을까요? 보다 여기가 얘네 영역이었어? 잘 모르겠네 나는. 어우야. 어우야. 아니, 자동운전이 신호가 없다니. 신호 없음 자동운전. 쉣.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뭐 잡으러 간다? 맥 잡으러 간다. 야, 자연 풍경도 즐기고 말이에요. 이 속도로는 전혀 자연 풍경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은데. <clears throat> 오늘은 근데 사냥만 하면 너무 재미가 없는데. 아니야. 얘네들이 오늘은 조금 오버했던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반성해야지. 반성 좋아. 어? 길거리 상인이다!
I'm going to shoot your face off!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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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어, 어우! 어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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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Shit! 오라! 하! 멍청한 것들. 다 왔습니다. <clears throat> 피하기 너무 쉽잖아. 민간인이잖아. 저 앞에 가면은 강도 있어요. 난 얘기해줬어. 말레이맥을 찾읍시다. 얘야 얘야 어디 있니? 어서 나와서 내 무기집의 재료가 되어주련? 무기집의 재료가 되어주련? 잠깐만. 수집. 이쪽이 수집인 것 같기도 하고. 수집, 수집. 이쪽이 수집인가? 낙하 takedown. 이거는 논스톱. Stay on target. 스펀지. 아, 총알 스펀지. 뿌. 으엉. 내면의 힘.
뭐 없나? 옛날에는 수집 개수를 늘려주는 게 3에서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4에서도 없을 리가 없는데. 찾았다. 안녕! 그리고 굿바이! 예! 무기 좀 늘려주라, 얘야. Make. 아, 여기서 이렇게 볼 수가 있었네. 아, 벌꾸로 소리 가죽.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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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니, 아니. 빠른 이동으로 갑시다, 그냥. 스킬을 하나 찍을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거 수집. 식물 2배. 식물 2배 말고. 이 주사기를 사요. 2배. 2배. 총알을 쏘는데 주사기를 쳐맞았다고 2배를 쏠 수 있다고? 미친 거 아니야, 그거? 모르겠다. 엄마의 메모. 아, <laughs> 예. 이게 왜 200, 이걸 왜 팔 수가 있는 거지? 안 사야 정상 아니니? 역시 제가 휴대 무기는 이거죠. 아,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요. 휴대 무기는 저거야. 그럼 이제 이것만 종탑 6개 진행하고 정탑 6개. 잠깐만, 저 총알 샀잖아요. 예? 아니, 샷건 왜 4발밖에 없어? 예비 찬원이. 아, 됐다. 아, 잠깐, 잠깐 그거였구나. 아, 오케이, 인정. What the fuck?
아니요? 야, 이쪽, 야, 여기 안에선 너도 공격을 못하는구나. 야, 야, 일로와. 일로와봐, 돼지야. 네 이름은 이제 득수다. 득수야. 득수야, 일로와봐. 맛있니? 뭘 처먹니? 얘 뿔 따려져 멧돼지잖아 이거. 마을에 이게 왜 있는 거지? 득수야, 나 갔다 올게. 이제부터 얘는 제 애완돼지입니다. 형 갔다 올게. 집 잘 지키고 있어. 오잉 띠용. 이게 페이건 민의 요새 캠페인. 협동 플레이하거나 캠페인 미션을 더 수행하세요. 요새 전력을 약화시킵니다. 우드가히 요새 전력을 약화시킵니다. 요새 전력을 약화시킵니다. 나머지를 전부 다 처리를 해야 요새가 내 것이 되는 게 아닐까? 자동운전이 신호 없음이야 여기서는. 어? 자, 미션 포인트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주쇼. 그리고 짠! 석양이. 아, 석양이 뭐야? 야, 뭔진 모르겠다. 아, 난 모르겠다. 나 모르겠어. 난 몰라. 갑시다. 전 모르는 입니다. 난 단순한 관광객일 뿐.
Stop the vehicle!
Nope! Bye bye! <clears throat> 쟤 쫓아오냐 지금? 못 쫓아올 텐데. 이 자동운전 스피드, 어? 이 완벽한 운전 테크닉, 어? 자동운전이지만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 Waypoint로 이동. 전초기지. 이제 전초기지 하나 찾아야 하는 거가 미션이네요. 전초기지에 있는 적들을 쓸어버리기. 내가 알기로는, 네. 내가 알기로는 경보기도 있고 아주 경보기 같은 것도 있을 텐데. 얘네들 코끼리를 죽였잖아. 야, 니네 카르마 내려간다 그러면. 끼리 끼리끼리야 끼리끼리야. 이거 참 코끼리를 가둬놨군. 누군가 코끼리를 풀어주면 그거 참 유감이겠습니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기는 편 우리 편. 아니야, 코끼리가 우리 편이지. 잘한다, 잘한다. 코끼리 졸라 세, 야. 야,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죽어있는 시체가 있어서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코끼리 세잖아, 이거. 아, 저 병신. 씨발, 역시 경보가 있었어. 아니, 근데 왜 경보가 카메라 안 뜨냐고. 카메라에 떠야지. 전작에선 떠졌으면서. 아, 지원군이 뭐 다 쓸어버려야겠다, 야. Almost dead. 나 좀 전에 배그하고 왔거든? 그래서 감각이 지금 살아있어, 얘들아. 깝치지 마. 뭐야? 호우! 전초기지가 24개나 있구나. 아, 24개밖에 없어? 야, 이 나라 큰 줄 알았더니 쬐끄만하네. 우리나라보다 훨씬 작잖아. 그런데 내전이 터지고 아주, 어?
First the hostages, then the outpost. You're not much of a listener, Ajay, but I have to admit, you've done a good job today.
Thanks. It just felt like the right thing to do.
Your mother would be proud. You want to reach, what is it, Lakshmana?
락심하나?
Getting there won't be easy. We lost the north to Pagan Min years ago and we're struggling here in the south.
니네 지역 한쪽밖에 없지 않니?
I promised my mom I'd bring her ashes there. It was her dying wish.
Think about it, Ajay. Your mother knew exactly what would happen once you showed up here in Kyrat. The son of Mohan Ghale returning to the war-torn land of his birth.
그럴 리가 없잖아. 나는 유골 딱 전해주고
Your mother was a smart woman.
유물 딱 전해주고 밥 먹고 갈 생각이었거든? 니네가 밥을 안 줘서 안 가는 거라고.
Being Golden Path is no accident. Stand with us, Ajay. Join the Golden Path, and I promise you, you will fulfill your mother's dying wish. Whether it was to spread her ashes at Lakshmana or to accomplish something greater.
<clears throat>
Did my parents really start the Golden Path?
They did. Their goal was to free Kyrat from Pagan's regime. Now you have a chance to help us finish the work they started. Just think about it, Ajay.
그니까 내가
Well, Mom, looks like we're staying.
걔네들의 아들이라서. 그럼 군수 지휘권을 나한테 넘겨. 내일이라도 당장 페이건 쓸어버릴 수 있게. 니네 오지게 못, 얼마나 지휘를 못하면은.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왜 그래, 왜 그래. 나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단 말이야. 왜 그래. 얘네 왜 갑자기 빙글빙글 돌아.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H를 눌러 헐크를 만나보십시오. 협동 플레이 new game. 아, 옛날에 온라인을 좀 했었죠. 네, 온라인 했었어요. 타르사 살사 살사. 아우 씨, 존나 아파 보여. 어, 뭐야? 뭔데? 나 그냥 걸어가고 있었는데.
Did we miss it? Dude, no! We did not just miss the action!
뭐?
Have we met?
Man, I'm the cavalry, man. I was gonna roll up here like goddamn Clint Eastwood.
뭐야? 나 총알 뽑고 있었거든 방금?
I'm Herc. I heard about you, man. Taking names and writing checks out to kicking ass, man.
근데 왜 여기
That's why I'm here.
미국으로 돌아가세요.
Because you and me together, Golden Path won't know what hit them right in their faces.
총 맞기 싫으면.
We are the Golden Path.
Man, I do not understand what you are saying. I don't speak your language.
I think what you meant to say is that the Royal Army won't know what hit them. See, we're the Golden Path.
Dude, seriously? These guys have been giving me a lot of stank eye over the things I've been saying about the Golden Path, so that makes sense.
하,
Okay, new plan then.
얘는 좀 어눌하면 못 알아듣는구나.
Preemptive cavalry, that's right. You need help, you call, we swoop in and help you, me or my,
Golden Path?
Golden Path buddies, that's right. You and me, man, new and improved Tat Bros, that's right, living the dream. Come on, punch it in.
미국으로 돌아가세요, 아저씨.
Boom! I went French fries, you stayed potato.
근데 얘 이름이 헐크야?
That's all right. You kind of came here on a slow bus, too, but you got there, so I got respect for that.
헐크.
I'm gonna see you around, though, okay?
이름 잘못 지은 것 같아.
Okay, let's roll, Golden Path, homie!
내가 아는 헐크는 초록색의 무언가라고. 니네 운전 그지같이 한다?
Okay, then.
아니, 총알 뽑자마자 쟤너 저런 애가 튀어나와. 아, 청부업자 토큰. 아, 그래요. 자, 포에서는 헬리콥터가 있습니다.
이걸로 종탑 쳐먹고 그래요 가끔. 미션 종탑 좋아 딱 좋아 아주 좋아. 자동운전이 없고요 헬기는. 석양이 진다. 이 거리에서 석양이 진다 가능할라나? 안 닿는 거 같지? 어? 뭐 닿았어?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공중이야. 나 공중이야 얘들아. 아, 흔들려서 잘 못 쏘겠다 이거. 졸라 흔들린다. 안정화가 안 돼있다 이거. 하늘에 있는 매를 잡는 거와 같지. 나는 아우 니네 졸라 안 잡히네 이거. 오! 아. 아씨 답답해 뒤지겠네. 뭐야? 뭐야 씨발! 수류탄을 헬기 위로 던졌어? 아니 미친. 어떤 인간이 그렇게 해? 미친 것 같아요 진짜. 에이 기분 나빠. 떼버려. 뭐야 왜 또 싸우니 니네? 일단 뭐 때문에. 뭐야? 카르마. 카르마 이벤트를 완료하거나 12,000차를 돌려 카르마를 얻으십시오. 카르마를 업어 정법자를 업그레이드. 아니 씨발 못 올라가. Hi motherfucker.
We are the not
아이씨. Surprise. 놀랐지? 넌 나한테 줄 게 많아 보여, 야. 뭐야, 왜 아무것도 안 줘? 넌 나한테 줄 게 많아 보인다. 얘들아, 안녕?
Down with Pagan!
뭐야?
Pagan's reign is
이것들이 미쳤나? 야! 하늘에다 뜬금없이 총을, 야, 이 미친가! 이런 씨바! 나 맞을 뻔했잖아! 조심 좀 하지, 그. 뜬금없이 얘들 미쳤나, 진짜. 아, 뜬금없어, 뜬금없어. 아. <clears throat> 아, 왜 총에다, 하늘에다 대고 총을 난사하고 난리야. 미친놈처럼. 됐고, 다 내놔. 로리온 카드 얼만데? 아, 이제 어디를 가야 되죠? 아, 골드 패션, 아니, 골든 패스 임무. 예. 골든 패스 임무를 하러 갑시다. 매. 여기 우리가 방금 점령한 데잖아. 근데 왜 그래? 니네가 점령한 데 제대로 방어도 못해? 뭐야 쟤? 운전 더럽게, 아니. 아, 운전 잘하시네요. 아, 저기서 차를 돌릴 줄도 알고. 에?
I would not want to walk in there right now.
싫어!
What are they arguing about?
네가 뭔데?
Pagan Min soldiers are about to attack one of our camps.
하.
Amita thinks our priority should be the information the fighters have gathered. Sabal thinks saving our people is more important.
How long have they been at it?
Long enough. The argument never changes and their positions never move. Look, I don't want to bother you, but you're Ajay Ghale, right?
What?
<laughs> Thank you for helping us.
됐고 비키세요. 아, 잠깐만. 밥 주세요.
Everyone here appreciates it.
아, 밥 타령할 때는 좀 지났다. 돈 줘.
I owe Golden Path for rescuing me, but honestly, I'm just here to scatter my mother's ashes.
골든 패스. 금.
Perhaps. But now you see what Pagan has done to this country. You are the son <coughs> of Mohan Ghale.
네, 없구요.
Like it or not, your duty is Kyrat.
그 책임은 죽은 모한한테 있고요.
And your choices will carry weight. We need someone to break the <coughs> stalemate between Amita and Sabal. Keep that in mind when you're in there.
왜 죽은 모한의 책임을 나한테 묻고 <coughs> 살해 들렸어. <coughs>